음. 어? 잠깐만. 이게 무슨 소리지? 아이, 뭐 소리? 참, 뭐 소리도 안 돼? 뭐지? 뭐야 이게? 어? 잠깐만. 아, 이런. 하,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났지? 아니, 이, 이게 말이 되나? 아니, 저번엔 바이러스 사건 일어난, 일어나서 이렇게 끝난 줄 알았더니 갑자기 왜 좀비 바이러스가 일어난 거지? 일단, 아이, 칼, 으이, 에이, 에이, 에이. 이 칼로는 소용없을 것 같은데. 음, 돌칼 필요할 것 같은데. 음, 아, 보자. 잠깐만. 그렇다면은 활을 좀 꺼내야겠어. 상자. 일단 상자를, 상자를 좀 찾아야겠는데? 음, 상자가, 어? 상자 여기 있네. 아, 방금, 아까 상자 여기 있었는데. 상자. 자, 여기 상자를 여기 꺼내보자. 음, 자, 어, 작업대. 어, 작업대하고, 그리고 또 뭐 있냐. 막대, 음, 음, 뭐야, 작업, 작업대밖에 없어? 아이, 진짜. 여기에, 일단은 돌검으로 하고, 활, 활을 필요해. 활이 제일 중요한 거거든. 자, 활이 어디? 활을, 자. 야, 야, 이놈아. 죽여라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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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잠깐만. 아픈데? 생각보다 아프잖아. 아, 데미지. 아니, 얘들아. 나 좀 나와줄래? 나도 좀, 나 좀 들어가자. 저 정도로 힘은 안 될 것 같은데? 갑옷을, 갑옷이 필요해. 음, 일단은, 아, 이거, 철갑옷밖에 없네. 철갑옷만 사야겠구만. 자, 일단 여기다가 꺼내서, 자, 자, 간다. 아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일단 처치하자. 오케이. 데, 데미지 안 받고. 좋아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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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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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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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잠깐만. 뭐야? 야들이 진짜, 에이, 에이, 죽어. 뭐야? 좀비는 또 왜 나와? 어, 일단, 여기 우물 안에 있는 저 좀비는 왜 있냐? 아, 이런. 아유. 아유, 왜, 뭐야, 이거 왜 안 죽여져? 왜 안 죽어지냐? 뭐야, 이게 왜 끝이 없어? 아니, 뭐가, 아니, 얼, 뭐야, 이거 좀비가 언제까지 오는 거야? 이게 처리 가능하나? 오, 넘친다. 뭐야, 좀비들이 다 튀어나오는데? 어, 잠깐만. 안 되겠어. 도망쳐야겠어. 뭐야, 저기도 있잖아. 야. 에이, 에이, 어이, 어이. 잡았고.